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참사랑교회 청소년부를 섬기고 있는 홍정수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제 여러분들과 나누게 될 이야기는 왜 기독교 교육이어야 하는가라는 주제입니다. 제가 아이들 입시와 진로 지도를 하고 있는데요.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네요. 많은 아이들, 수백 명의 아이들을 상담하고 또 컨설팅하고 또 자기소개서 쓰는 거 도와주고 원서 넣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학교 교육을 밀접하게 느끼는 시간들이 참 많았어요. 학원 교육도 마찬가지고요. 그 속에서 느꼈던 일반 교육의 특징, 그리고 그와 대비되는 기독교 교육의 특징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시간들이 제 삶 속에 있었습니다. 제한된 시간이라 어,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 나눌 텐데요. 바로 권리의 근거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교육을 할 수 있는 권한의 근거가 무엇이냐를 정하는 게 결국은 이 교육을 받는 대상이 어떻게 변화되고 성장하고 어떤 목적지로 갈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정폭력을 반대하는 공익광고입니다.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공익광고일까요? 같은 주제에 또 다른 광고입니다. 바로 동성애를 옹호하는 공익광고입니다. 앞서 살펴봤던 가정폭력이라는 주제는 아마 보편적으로 누구나 아, 이것은 모두가 반대해야 할 인권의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어, 뒤에 살펴본 이 동성애 옹호의 부분에 있어서는 첨예한 대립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북한 인권도 마찬가지지요. 북한의 인권의 문제를 그들의 문제다. 그들 나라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니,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관여할 게 아니다. 이런 시각이 있는 반면에 아니다. 이건 보편적인, 인류의 보편적인 문제다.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된다라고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낙태죄 역시도 마찬가지죠. 어머니의 권리가 중요하다. 아이를 가진 어, 여자의 권리가 매우 중요하다. 때문에 낙태죄를 죄라고 하면 안 되고 폐지해야 된다는 시각이 있는 반면에 생명의 문제는 인간의 각각에 달린 문제가 아니라 존엄한 가치다. 때문에 태아의 생명을 존중해야 하고 낙태법은 유지되어야 한다라는 입장이 있고 첨예한 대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일반 교육의 근간이라 할 수 있는 인간의 권리, 인간 자체의 소중함이 있어서 왜 이렇게 상반된 시각이 존재할까요? 그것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먼저 이 인권이라는 주제가 처음 사회 속에 대두되었던 대로 올라가 보아야 합니다. 프랑스 대혁명 당시에 절대왕정, 루이 십사 세로 대표되는 절대왕정이 무너지고 시민정부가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이 들어선 시민정부는 나라를 새롭게 다스릴 수 있는 제도와 법, 헌법과 법률을 만들고자 했는데요. 그것을 세밀하게 만들기까지는 시간이 걸리니까 먼저 우리가 어떤 원리를 가지고 새로운 정부를 수립할 것인지를 기록해서 널리 배포하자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권리장전입니다. 처음으로 이 내용 속에 인권이라는 주제가 대두되었고 사회화되었고 문서화되어서 나타났습니다. 이때 기재된 인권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인권이라 부르지 않았고 천부인권이라고 불렀습니다. 한자를 보시면 알겠지만 하늘이 부여한 권리, 하늘이 모든 인간에게 부여한 권리라는 의미로 천부인권이라고 불렀습니다. 다른 말로 이제 자연법, 루소라는 사상가의 표현을 빌려서 자연법이라도 부르는 이 천부인권이라고 불렀는데요. 이것이 시대가 지나면서 천부는 빠지고 인권만 남게 되는 역사적인 흐름이 있었습니다. 실존주의 철학자들입니다. 어, 당시 근대로 넘어오면서 사람들은 진리와 신에 대한 탐구에 대해서 무용론을 주장하기를 시작했습니다. 다른 말로 비슷한 의미로 불가지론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탐구해봐야 알 수 없다. 우리가 고민해봐야 그 진리에 이를 수 없다. 그리고 또 그 신이란 존재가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있지만 그가 우리 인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친단 말이냐. 이런 이제 문제들을 제기하면서 진리, 즉 신에 대한 탐구는 멈추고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진리가 아니라 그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 진리를 찾는, 진리를 찾고자 하는 이 사람이 어떤 존재이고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탐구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생철학, 실존주의 철학인데요. 여기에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니체입니다. 그가 했던 가장 유명한 말이 신은 죽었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니체는 초인을 주장했습니다. 이 신이 죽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초인인데요. 그가 말했던 사상은 여러 가지 논란이 있고 또 여러 해석이 존재할 수 있지만 그가 왜 신이 죽었다고 말했냐면요. 신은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신은 존재합니다. 있긴 있습니다. 그걸 니체도 부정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신의 존재 때문에 사람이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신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죄책감을 느껴야 되고, 신이 있기 때문에 율법과 법률이 존재하고 그 신의 규례 안에서 사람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사람은 불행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니체는 이 신이 죽었다고 말하면 사람들이 자기가 듣고 싶었던 말이기 때문에 드디어 우리가 신에게서 해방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사람들이 행복한 삶으로 나아가게 될 거다. 누군가가 총대를 메고 사람들에게 신이 죽었다라고 알려줘야 된다. 그럼 이 신이 죽었다고 알리는 사람이 바로 초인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인간의 삶에서 신의 존재를 부정하고 신을 몰아내는 흐름들이 역사 속에, 철학 속에 있었던 것이죠. 비단 근대로 넘어오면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분일 텐데요. 강성태, 흔히 이분을 뭐라고 부르죠? 공신, 공부의 신이라고 부릅니다. 이분들은 뭐라고 부를까요? 네, 몸신이라고 부릅니다. 딱 봐도 뭐라고 불러야 될지 알지 않겠습니까? 네, 여신입니다. 어, 이분은 게임의 신입니다. 네, 개신, 게임의 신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영화 어벤져스 역시도 신과 인간의 구별이 없습니다. 단지 능력만 있을 뿐이죠. 우리가 신이라 부르는 대상, 사람을 향해서 공신, 몸신, 여신이라 부르고 또 어, 이 영화에서도 보다시피 신과 인간이 특별히 다르지 않고 그가 갖고 있는 능력으로, 실력으로 구별되는 거죠. 창세기 삼 장 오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원래 인권을 주었던, 원래 인간의 소중함을 주었던 하늘의 존재는 그 권리의 근거는 사라지고 인권만이 남아서 인간은 소중하다. 인간 자체는 소중하다. 인간이고 신이다. 이런 사고에서 출발하여 이런 역사적 흐름 속에서 교육의 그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인간의 권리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실제로 학교의 교과서에서 우리가 윤리, 도덕 시간에 배우는 인간의 가장 최대 실현의 가치가 뭐죠? 흔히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자아실현이라고 하지요. 스스로가 알고 있는 어떤 삶의 행복을 실현해 나가는 것이 인간의 최대 가치다. 최고 행복이다. 최고의 목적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인권의 교육에 있어서 폐단이 있습니다. 모두가 당연하게 생각하지요. 우리는 소중하다. 아이들도 똑같이 배웁니다. 난 소중해. 존재 자체로 소중하다는 거예요. 소중한 존재다. 인권이 있다. 그런데 아이들 안에 내면을 살펴보면 소중하다고 말하고 인권이 있다고 말하는데, 그런데 그 근거가 사라졌기에 근원적인 불안을 안고 살아갑니다. 내가 왜 소중하지? 내가 왜 가치 있지? 여기에 대해서 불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모두가 동일한 권리를 가지고 모두가 동등한 소중함을 가지니까 난 소중하고 내 생각이 소중하고 내 가치가 소중하니까 내 생각하는 대로, 내가 고민해 본 대로, 내가 결정한 대로 살아갈 거야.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이 생각을 하게 되지요. 실력이 없으면 안 된다. 신이 되어야 한다. 인정받아야 한다. 능력을 갖춰야 한다. 없으면 불안해지는 거예요. 아이들이 열등감과 비교의식으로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인권은 원래 그 시작된 대로 천부인권입니다. 하늘로부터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 하나님께서 그 인간에게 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고유한 권리를 주셨다. 그 근거를 하나님께 두는 것, 그것이 천부인권입니다. 천부인권은 다른 말로 천부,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이 땅에 자녀 삼아 주시고 내가 실력이 있거나 실력이 없거나 외모가 어떠하거나 형편이 어떠하거나 환경이 어떠하거나 그와는 상관없이 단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에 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소중한 권리를 갖는다. 그것이 천부인권입니다. 기독교 교육이어야 합니다. 그 아이들의 삶에 어떤 기준을, 어떤 근거를 새겨주시겠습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에 소중하다. 그 출발점으로 인해서 아이들은 매우 다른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